최근 파리에서 천사라고 불리우는 SNS 여신이 한국을 방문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파리에서 손에 꼽는 재벌가의 자녀로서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는 걸로 유명했는데요. 실제로 구하기 힘들다는 명품 컬렉션을 개인 SNS에 공개 후 해당 글에 대한 엄청난 관심의 이야기가 많아지자 몇 시간 이내 삭제해버리기도 했습니다. 자랑이 목적이 아닌 선물 받음에 감사함을 표시한 그녀가 구설수에 오르기 시작하자 그녀는 가족의 진심 어린 조언과 추천으로 세계여행을 다니며 폭넓은 시야를 만들고 다양한 경험 쌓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녀의 생활은 소박하기 그지없었는데요. 옷이나 액세서리를 보더라도 명품보단 아무나 길거리에서 사서 입을 수 있는 흔한 브랜드의 패션이 대부분이었으며 가방이나 액세서리 또한 본인이 직접 만들거나 선물 받은 것을 주로 이용했습니다. 이러한 그녀가 코로나가 끝나고 난 후 선택한 첫 번째 여행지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시민의식이 좋고 치안과 보안이 좋기로 유명해 아버지가 추천한 첫 번째 여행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한국에서의 일을 기록하기 위해 곧바로 영상을 찍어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전 세계 관광 명소 중 최고라고 불리는 파리에서는 해당 영상을 보더니 한국의 시민의식이 이토록 좋을 줄은 몰랐다. 치안이 뛰어난 나라라고 알고 있었지만 길거리에 어마어마한 가격의 물건들이 즐비해 있고 심지어 밤새도록 아무도 건드리지 않는다는 사실이 놀랍기만 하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시행하다 접은 사업이라 더욱 놀랍다. 한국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생각지 못한 많은 것들이 가능해 보인다. 혼자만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다라는 반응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유럽을 대표하는 언론사인 EK뉴스는 파리와 한국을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어 내보내며 이를 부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럽 내에서도 파리는 세계적 관광명소로 순위권에 들지 못하는 한국에 비해 훨씬 많은 자금을 쏟아붓고 있어 보안이나 치안, 관광명소로서의 편리함이 다른 나라보다 우세해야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영상을 통해 중요한 건 그 나라의 시민의식이라는 사실이 잘 알려지며 많은 이들이 한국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어젯밤 한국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한국은 공항부터 정말 아름다웠어요. 공항을 미술관처럼 꾸며놨는데 볼거리도 많고 아름다워서 1시간을 넘게 구경할 정도였어요. 그 얘긴 나중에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한국에 오자마자 코로나 검사를 하라고 해서 오늘 코로나 검사를 하러 가는 중이에요. 우선 한국에 대해 말씀드릴 게 정말 많아요.
한국은 파리와는 다르게 여행객들을 향한 호객행위가 없었어요. 사실 아무리 좋다고 유명해도 첫 한국 여행이라 많이 긴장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조용해서 어색하다 싶을 정도로 여행객들에게 관심이 없더군요. 오히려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또 날씨가 별로인 우리나라에 비해 한국은 날씨가 화창하고 선선하더군요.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라고 오기 전 공부했는데 지금이 가을이라 그런지 정말 오전에는 따스하고 밤에는 시원했어요. 그 외에도 파리처럼 공원이 많았는데 정말 깔끔하고 잘 조성되어 있었어요. 오늘 오전 연남동 쪽에 있는 공원에 갔다 왔는데 돈을 구걸하는 사람이나 거지 한 명 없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돗자리를 깔고 음식을 먹으며 피크닉을 즐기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손을 잡고 데이트를 즐기거나 조깅을 하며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것 치고 아주 깔끔하고 냄새도 나지 않았어요. 더욱 놀라운 건 외국인이 생각보다 정말 많았는데 그중 파리에서 온 제이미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어 오늘 함께 놀기로 했답니다. 이따가 함께 방송에 출연할 건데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말하다 보니 어느새 검사소에 도착했네요. 방금 검사를 무사히 마치고 나왔어요. 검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파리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광경을 목격했어요. 아마 믿지 못하실 거예요. 바로 길거리마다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가 즐비해 있었어요. 사용 방법을 자세히 읽어보니 핸드폰만 있으면 아무나 이용할 수 있고 심지어 새벽 내내 아무 때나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전동 자전거와 킥보드다 보니 누가 충전하는지 궁금해 더 자세히 찾아보니 아무도 이용하지 않는 새벽 시간에 직원이 와서 충전하고 다시 제자리에 두고 간다고 하더군요. 파리에서는 이미 실행했었던 일인데요. 워낙 많은 문제로 인해 금방 그만두게 되었어요. 우선 자전거 도로를 제대로 표시해 두지 않아 관광객은 물론 현지인들조차 이용하기 힘들었고요. 무게감 또한 상당히 무겁습니다. 아이들은 이용하기 힘들 정도의 무거움을 자랑하기도 해 파리 내에서 아이들이 이용할 때 쓰는 이용수단보단 운동할 때 쓰는 운동기구라고 비꼬면서 불리기도 해요. 제 친구 제이미를 만났네요. 제이미는 한국에서 꽤 오랜 시간을 지냈다는데 요즘 한국에서 사건 사고가 많이 생기고 있어 사회적으로 말이 많긴 하지만 우리 파리에 비하면 한국은 매우 준수한 편이라고 해요. 사실상 우리 파리는 초창기에 자전거와 물품의 GPS를 뜯어가거나 바퀴를 가져가는 등 말도 안 되는 행각으로 인해 일찍 사업을 접게 되었지만 한국은 오히려 더 나아가 헬멧까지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정말 믿을 수가 없는 나라입니다. 더군다나 자전거 대여 시스템도 정말 잘 되어 있었어요. 충전하는 곳이 몰려있고 자주 보였으며 타는 사람들 모두 자기 자전거처럼 깔끔하게 이용하고 제자리에 잘 두던데 이런 모습을 보니 한국이 선진국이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이런 나라에서는 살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한국을 추천해주신 아버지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한국인들 화이팅입니다. 실제로 파리에서는 관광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 시설들이 존재했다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자전거 대여 업체인 벨립은 반납 시 자전거와 자전거 반납 기둥이 정확하게 일치하게 둔 후 초록불이 들어와야 반납 처리가 완료되는데 이를 잘 모르거나 깜빡하고 그냥 두고 반납하고 갈 시 30분 이용요금인 1유로에 150배, 150유로가 자동적으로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를 잘 모르고 파리의 로망인 자전거를 이용하다 순식간에 150유로를 손해본 관광객들도 한둘이 아닙니다. 그 외에도 인터넷이 되지 않는 곳이 상당히 많아 길이 복잡한 곳에서 자전거를 대여 후 방향조차 찾지 못한 채 헤매고 있는 관광객들도 많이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과는 다르게 지정된 주차장에 반납하지 않고 이용 후 인도에 반납할 경우 상당한 금액의 과태료를 물 수도 있다는 점은 한국과는 다릅니다. 미관상 좋지 않아 보인다는 점을 적극 반영한 탓입니다. 한때 파리에선 자전거와 킥보드의 GPS를 몰래 뗀 후 집으로 가져가 부품을 팔거나 아무도 이용하지 않는 새벽에 훔치고 달아나는 경우가 많아 사업이 전면 중지될 뻔한 적도 있었으나 해당 문제를 수수료를 높이고 관리자를 늘리는 방안으로 잘 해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 나뒹구는 자전거와 킥보드를 본 프랑스인들은 이를 더욱 더 놀라워한 건데요. 해당 영상을 본 파리 현지 시민들은 한국이 본인들의 문화를 따라했다며 화냈지만 고진의 한국인들의 선진 시민 의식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댓글 반응입니다. 한국에서 저렇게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를 시행하고 있는 줄 몰랐다. 우리와는 다르게 길거리 아무 곳이나 방치되어 있다는 사실이 놀랍다. 거치대에 따로 두지 않아도 누가 가져가지 않는다는 건가? 신기할 따름이다. 우리나라는 고장나면 안장을 뒤로 돌려놓는 게 이용자들의 암묵적인 신호다. 한국은 그런 자전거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아직 그런 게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관리가 잘 되어 고장난 게 없는 거라면 한국의 시민의식은 정말 대단한 것이다. 한국에 가서도 택시를 타거나 하는 사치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좋네요. 한국의 택시기사들에 관한 좋은 이야기들도 많던데 한국 여행 조심히 잘 다녀오길 바랍니다. 한국에서 거주 중입니다. 정말로 요즘 뉴스에 킥보드 관련 사고가 나오곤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어요. 파리처럼 누가 훔친다거나 가져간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치안이 좋기로 유명한 나라인데 길거리에 있는 물건에도 해당된다니 그냥 한국 사람들은 욕심이 없는 거 아닐까. 한국에 놀러와 신기하다며 전한 소식이 한국인들에게는 아무렇지 않는 당연한 풍경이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가지고 당장 돌아가 배워야 한다던 그녀의 바램처럼 많은 나라들의 치안과 보안이 발전하길 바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